안녕하세요, 박PD입니다. 고급 영상을 싸게 만드는 법, 같은 값으로 좀 더 영상을 고급스럽게 만드는 법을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고급 영상에 대한 정의, 그리고 그 영상의 1인 제작, 평균적인 제작 비용, 비용을 아낄 수 있는 방법 순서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좋은 영상, 고급 영상 만드는 거 좋죠. 우리가 먼저 싸게 만드는 걸 이야기하기 전에 고급 영상이 뭐냐, 이걸 먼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영상에서 말하는 고급 영상, 잘 만든 영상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완성도가 높은 영상이에요. 이게 영상하는 사람마다 취향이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완성도가 떨어진 영상 보고 잘 만들었다고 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완성도가 높다는 건 창의성이 돋보인다거나 엄청난 숨은 메시지가 있다거나 하는 그런 거랑은 좀 다릅니다. 촬영이나 자료 화면이 깔끔하고 불필요한 컷이 없고 자막의 가독성이 높고 소리가 명확하고 음악이 적절한 그런 영상이 완성도가 높은 영상입니다. 너무 당연한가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제작비가 올라가면 영상의 완성도도 높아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 같아요. 비싼 식재료를 사용한다고 무조건 맛있고 고급 요리가 되는 게 아닌 것처럼 영상 제작도 비싼 제작비 이꼴 완성도 높은 영상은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어 유료 폰트냐 무료 폰트냐보다 중요한 건 내용이 중요한 부분에는 가독성이 높은 serif를 사용하고 디자인이 강조된 타이틀은 sans serif를 사용하고 자막 간의 유사성을 디자인으로 풀어내는 것이 완성도 측면에서는 훨씬 더 중요한 거거든요. 완성도 높은 고퀄 영상 만드는 제작비, 이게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저도 제작비를 공개하는 게 더 도움이 되시는 건 알지만 이걸로 인해서 예기치 않게 피해를 보시는 분들도 생기실 수 있으니까 대략적인 평균 비용 정도만 공개를 하는 걸로 해볼게요. 그리고 이 비용을 어떻게 하면 세이브할지, 혹은 같은 비용으로 더 고퀄 영상을 만드는 법은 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집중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혹시나 비용에 대한 부분이 나중에 문제가 된다면 그 부분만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많이 제작한 영상 중에 스케치 영상이라는 게 있어요. 어떤 행사를 할 때 영상을 찍어서 3분 내외로 편집하는 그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1인 제작 기준 제작비 100에서 150만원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스케치 영상은 보통 촬영, 편집, 종합편집 이런 과정으로 제작하게 되는데 당연히 이거보다 더 적게 하는 데도 있고 더 비싼 데도 있습니다만 이 정도가 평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제작 기간은 사전 미팅부터 납품까지 3에서 4주 되고요.
세부 항목을 보면 촬영이 하루에 4시간 기준으로 30에서 40만원, 편집이 5에서 60만원, 종합편집은 편차가 큰데요. 폰트와 음악 저작권료를 포함해서 20에서 50만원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정말 깔끔하게 완성도 높은 영상 만들 수 있는데요. 문제는 뭐냐면 영상을 만든다 보면 욕심이 생긴다는 거예요. 일단 제일 많이 욕심내는 게 화면 효과 화려하게 넣는 거고, 재밌고 감동적인 스토리라인 넣고 싶어 하는 거고, 마지막으로 자막 더 예쁘게 하려는 거예요. 이게 각각 전문 영역이기도 하고 생각보다 완성도 있게 만들려면 시간이 걸리는데 1인 제작에서 이걸 다 하겠다고 하면 둘 중에 하나거든요. 되게 능력이 좋은 제작자인데 사장님이 미쳤어요 같이 이유를 알 수 없게 싸게 하는 거고요. 아니면 되게 어설프게 하는 제작자인 거예요. 자기가 그걸 다 할 수 있는지 없는지도 판단이 잘 안 서는 그런 제작자인 거죠. 특히 어떤 분야든 경력 높은 전문가일수록 인건비가 높아지잖아요. 근데 이걸 같은 비용으로 다 할 수 있다고 하는 제작자는 여러분 선에서 거르셔야 돼요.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제작자들도 친절하게 설명해드리고 비용과 제작시간 대비 완성도 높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한정된 예산 안에서 영상 완성도를 맥시멈으로 끌어올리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여러분이 영상을 의뢰한 클라이언트라면 영상 제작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람마다 생각하는 방향이 다르잖아요. 제작자와 클라이언트가 같은 말을 해도 서로 다른 이미지를 떠올리고 다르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이 갭이 영상 완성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제작 집중도도 떨어지게 되고요. 당연히 완성도도 낮아집니다. 이걸 지속적인 개입과 소통을 통해 맞춰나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필요한 영상이 유튜브나 광고, 해외 영상이 있다면 이걸 제작자에게 보여주는 게 제일 확실한 방법일 거예요. 폰트나 자막 디자인도 마찬가지예요. 찾아서 보여준다. 이게 클라이언트가 제작에 가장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덜어내기. 정말 필요한 게 아니라면 과감히 삭제, 덜어내세요. 좋은 영상은 편안하게 몰입하게 돼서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이죠. 그런 영상은 어려운 방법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덜어내기를 얼마나 잘했느냐, 얼마나 심플하게 메시지를 잘 정돈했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비전문가나 심지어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도 실수하는 게 있는데 영상을 만들면서 자꾸 뭔가를 더 넣는 겁니다. 효과를 넣고 내용을 추가하고 자막을 덧붙이는 거죠. 이게 이렇게 되는 이유가 있어요. 영상을 만들다 보면 제작자와 클라이언트는 이 영상을 계속 보게 됩니다. 그러면 영상의 빈틈이 보이게 마련이에요. 사실 이건 빈틈이 아니고 여유 부분이거든요.
이 영상을 볼 사람들, 시청자들은 사실 이 영상을 태어나서 처음 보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영상의 이미지, 자막, 내용, 음악, 이걸 영상을 보면서 동시에 이해하고 소화해야 하는데 복잡하고 정보는 너무 많고 호흡은 빠른 그런 영상은 소화하기가 너무 어렵죠. 자꾸 뭔가를 더 넣고 싶다면 이건 욕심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이게 제가 생각하기엔 제일 크게 비용을 줄이는 방법인데요. 한 제작자와 지속적으로 일하는 겁니다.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잘 맞는 한 제작자와 영상을 만들면 one source multi-use를 할 수가 있어요. One source multi-use는 말 그대로 한 번 쓴 영상을 다른 영상에서 여러 번 사용한다는 겁니다. 이건 수동적인 방법과 적극적인 방법이 있는데, 예를 들어 행사 영상을 만들었다 그러면 나중에 다시 사용할 수 있게 자막과 음악이 없는 클린본을 잘 보관해 놓는다. 이게 수동적인 방법이고요. 촬영을 할 때 한 가지 이상의 영상 제작을 염두하고 촬영을 진행하는 적극적인 one source multi-use도 있습니다. 한 제작자와 같이 영상 제작에 대한 연간 계획을 세우고 제작을 진행하면 비용을 줄이면서 적절한 영상을 만드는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비용을 줄이고 고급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작비는 분야마다 좀 다르고 제작 환경에 따라 달라집니다. 특히 인건비가 제작비의 대부분을 차지하는데요. 같은 러닝타임, RT라고도 하는데요. 같은 RT라고 해도 더 많은 사람이 참여한 영상이 당연히 더 비싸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정답이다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영상 제작은 상황과 환경, 예산과 제작자에 따라 많은 부분이 유동적이니만큼 말씀드린 부분을 참고해서 유연하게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영상 보는 눈이 세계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질 좋은 영상을 많이 봤고 영화 시청도 많이 하죠. TV 광고나 드라마 이런 거 완전 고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는 기준도 높습니다. 그런데 완성도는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아무리 창조적인 영상이라고 해도 완성도가 현저하게 떨어지면 보기가 불편합니다. 영상 프리랜서는 대형 프로덕션을 대체할 좋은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곳에서는 프로덕션과의 계약을 종료하고 새로운 1, 2인 소형 제작자를 발굴하고 그들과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용도 프로덕션에 비해 저렴하고 시의성과 제작 속도, 소통의 측면에서 유리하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할 일은 1인 제작자와 일하면서도 프로덕션급의 영상처럼 완성도를 끌어올리는 거겠죠. 앞에서 말씀드린 방법을 사용해 보시면 비용은 낮추고 완성도 높은 그런 영상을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작자와 클라이언트 간의 건강한 파트너십의 관계가 형성된다면 그 효과는 더 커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급 영상을 싸게 같은 값으로 좀 더 고퀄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려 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제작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